예수님 이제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거예요. 그 십자가에서 바라보니까 밑에에, 십자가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주목하고 싶은 인물은 그 인물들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님 십자가를 못 박혀 돌았는데 양쪽에 두 행악자가 있는 거예요. 범죄자, 사형수가 양쪽에 매달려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아주 아슬아슬아슬하게 극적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마치 마지막 기차가 막 떠나서 한참 달려가고 있는데 내가 저것을 반드시 타야 되는데 그때의 난간을 딱 붙잡는 그러한 상황과 마치 비슷할 정도로 아슬아슬한 순간에 구원을 받게 되는 이 역사적으로 가장 드라마틱한 구원의 명장면이 오늘 본문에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 마지막 찰나에 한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게 돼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아슬아슬한 그 얼마 남지 않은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 즉, 우리가 죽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 이거예요. 성경은 특히 누가복음은 이거에 대해서 관심조차도 없어요. 도대체 저 사람들이 무슨 죄목을 지었는지 관심을 갖질 않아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것은 하나님은 죄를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하나님은 죄를 하찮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우리들의 죄를 간과하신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 인간 모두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의 크기, 많은 죄를 졌기 때문에, 큰 죄를 졌기 때문에 죄인이고 작은 죄를 졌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죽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예외 없이 우리 모두는 죄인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죄인인 이 사람들이 죽으면 죽는 순간에 일 초의 연장도 없이 그 순간 즉각으로 죽는 즉시에 하나님을 직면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는 순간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바로 서게 됩니다. 아무도 예외 없어요. 죽는 순간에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죄인이 이것을 깨달았어요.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은 죄인이구나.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직면하게 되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에 이 강도가 이제 이렇게 예수님에게 부탁을 해요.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에게 간절히 부탁해요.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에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이 뜻은 뭐예요? 결코 스스로 자신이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즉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것은, 나의 영혼이 구원받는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거예요. 사람의 힘이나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전적인 하나님의 이루어지는 것이니 이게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깨닫게 되면 여러분, 제가 설교를 더 잊지 않아도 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세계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여러분이 이미 마음속에 다 정리가 됐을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면 오늘부터 내 인생을 다시 설계하고 싶을 거예요. 후회가 되기도 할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다시 고민하십시오. 이 사순절 기간에 오늘부터 우리 모두 주님 만날 준비를 다 하시기를 바랍니다.